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뜨거운 햇빛이 쏟아지는 여름날, 왕자와 공주에게 시원한 수박을 먹여줍니다.
공주 sit. Good girl. 공주 shake. Good boy.
닐라 봐 왔어.
일로 와봐.
닐라 안 먹잖아. <laughs> 웃기지? 체리야, 부럽지? 체리는 조금 더 크면 같이 먹자. 왕자랑 공주가 수박 먹는 소리가 어찌나 시원한지요. 역시 더운 여름에 수박 최고죠. 국물까지 시원하게 원샷 했답니다. 덥다고 운동을 미룰 수는 없습니다. 오늘은 캐틀벨로 운동해보고 있는데요. 삼십 킬로그램 정도의 쇠구슬로 온몸을 단련하는 운동입니다. 너무 힘들지만 운동이 끝나면 이렇게 웃어주는 체리 때문에 피로가 풀립니다. 그런데 체리 푸시업 하는 거야? 그럼 아파도 또 해야지. 왕자, 안녕하세요. 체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체리야, 지금도 푸시업 할 거야? 체리, 푸시업 같이 하자. 아무튼 중간 체크 보고 합니다. 지방 많이 빠져 보이나요? 턱걸이도 했고 캐틀벨도 했고 캐틀벨, 턱걸이, 캐틀벨, 턱걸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예, 딥도 많이 했어요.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해서 건강한 체리 아빠가 되겠다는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더 대단한 몸장은 여기 계십니다. 하루 종일 체리를 발에 끼고 다니는 마님이죠. 편한 옷을 사고 싶다고 해서 마트에 왔는데요. 기분 좋게 해드려면 옆에서 그냥 멍만 들이지 말고 열심히 참견해야 합니다. 편하게 입을, 아 이거 좀 편해 보이는데?
너무 더워 보여.
검은색 더워 보여? 포인트지? 약간 졸업생 입는 것 같은데 이거.
졸업식 가운.
졸업식, <laughs> 졸업식 가운 같은데. 이 스타일 왜 이렇게 인기 많아? 이 스타일 왜 이렇게 인기 많아? 막 갑자기 막 약간 잠옷 같은데.
요즘에? 어, X small인데 이거?
어? 누가 그걸 라벨 잘못 붙인 것 같은데?
X small.
야, 미국 클래스.
미국 옷은 왜 이렇게 다 커요?
한국과 다르게 옷 사이즈가 커서 미국에서 쇼핑하는데 많은 애를 먹고 있는 마님. 그냥 살을 찌워서 몸을 옷에 맞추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나저나 쇼핑 내내 체리를 안고 다니는 게 대단하지 않아요? 체리는 사실 초오랑아로 벌써 팔 킬로그램거든요. 약 십 킬로그램 가방을 내내 들고 다니는 셈이죠.
신기한 거는 난 아령 운동할 때는 십 킬로그램 힘들단 말이야.
응?
근데 체리는 거의 십 킬로그램잖아. 근데 체리는 괜찮아.
아, 맞네.
왜 그럴까?
이야.
체리 너무 귀여웠어. 그,
근데 계속 맨날 들고 다니면 자연스럽게 마님 힘도 좀 세지지 않을까?
음, 그리고 솔직히 체리 더 오래 들고 싶, 들고 다니고 싶어서, 그러니까 안고 다니고 싶어서 근력 더 키우고 싶어.
음, 참 훌륭한 엄마입니다.
그런 마음이야.
참. 아. 그럼 마님이 힘을 내려면 몸보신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출산하고 처음으로 제대로 된 레스토랑에 왔어요. 고기를 사주려고요. 미국의 정말 좋은 점은 스테이크가 아주 싸다는 거예요.
진짜 싸다 근데. 미국의 장점인가? 음, 난 이거 갈비 먹어야지.
갈비. 등심 스테이크를 만 원부터 먹을 수 있고 거대한 포터하우스도 삼만 원에 먹을 수 있죠. 가격이 완전 혜자죠?
Water.
주문하자 나온 식전빵, 버터를 구워서 갓 오븐에서 나온 모습입니다. 저는 다이어트 중이라서 많이만 먹으라고 했는데 맛이 어때요? 아, 맛없다고 말해줘야지.
당근
맛없지?
맛없어.
아,
억지로 먹고 있어.
그 와중에 세상 얌전한 체리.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 모습에 말을 걸어오는 종업원.
I just want to say that baby is gorgeous.
Oh, thank you. She's gorgeous.
Thanks, Dad.
Four months old.
Uh-uh.
Yeah, she's four months.
She's really
Look at this little chubbiness going on there. You are beautiful.
Yeah.
her weight is top one percent. Weight <laughs> pretty chunky.
Yeah, she's she's like eighteen pounds already. Yeah, she's really heavy.
How much did she weigh when she was born?
Eight pounds exactly.
Um, eight pounds.
Really?
Yeah.
She I just had to tell you, she's gorgeous.
Thank you.
Thank you.
<laughs> 역시나 너무 귀여워서 어딜 가나 주목받는 체리입니다. 나왔다.
All right, I got the loaded sweet potato with half rack of ribs and coleslaw.
Wow.
And I got the porterhouse with corn and mashed potatoes.
Awesome.
If you'd like to cut into that and make sure they cooked it all right.
Sure. It looks good.
All right, and I'll grab you another tea.
All right, thank you. 야.
와.
이야, 전조국 스테이크 클래스 보소. 손바닥보다 큰 사이즈 위험이 남다릅니다. 그 맛은? 자, 음, 막 되게 savory입니다. 그런데
체리 배 배고파? 냠냠할까?
갑자기 칭얼대기 시작하는 체리. 원래 모유수유를 하는 체리지만 이런 경우를 위해 젖병을 챙겨왔는데요.
응.
촉감이 달라서 그런지 가끔은 체리가 이렇게 짜증을 내고 거부를 합니다.
도와줄 게 있어?
결국 쪽쪽이로 잠깐 달래보는 마님.
엄마 먹어도 돼?
빠졌다.
그래도 계속 짜증내는 걸 보면 체리가 모유수유를 하고 싶은 것 같은데요.
나 차에 가서 해야 되나? 화장실 가서 해야 되나? 모유수유 해야 되나?
어디서 아니? 여기서 해도 되지.
여기서?
음,
아, 사람들이 있는데?
사람 신경 안 써. 뭐라고 안 해. 뭐라고 하면 이상해.
왜 이상? 아니, 그러니까 막, 막 불편해 안 해? 막 가려도?
아니? 그냥 자연스럽다고 생각하지. 해야 될 텐데. 화장실 가면 뭐 어디서 막 무슨 소파 같은 거 없나?
그냥 변기 위에서.
아, 뭐야, 변기 위에서?
사람들 불편하니까.
아니.
오, 와, 나 진짜 해야 되나?
어?
진짜 해야 되나?
그냥 줘.
뭐를? 가슴?
응. 원하면은 그 가리개 써도 되잖아.
아, 우리 가져왔어.
네 애기들이 있으니까.
겨우 한 입을 먹어보는 마님. 공공장소에서 모유 수유하는 게 부담스럽나 봅니다. 생각해보니 저도 한국에 팔 년 살면서 공공장소나 식당에서 모유 수유하는 엄마를 본 적이 없는 것 같긴 해요.
애기 울 때 막 일 분만 울어도 한 시간 같아.
마님이 편하게 먹을 수 있게 제가 잠깐 체리를 안아보는데요. 쪽쪽이를 물고 있는 체리를 보고 아까 그 종업원이 또 다가왔답니다.
Is she always like that?
Oh, not always. Yeah, she can be a little whiny, especially when she's hungry.
Come on now. I can't imagine.
When she's hungry.
Um, I have a question. Would it be um rude if I nursed her here? It's okay.
That's what I was telling her.
<laughs> I have a cover.
I was like, no one cares.
To me, to me, I mean, I had a woman in here earlier that nursed her baby.
Okay.
And me, I don't, because I've had kids, but I don't have a problem with it. And to
Yeah, it's,
I was afraid people would be like,
me, if people are,
I told her it's okay. It's fine.
oh, you're good.
No one.
because
I mean, if they have a problem with it, then they need to get over their issue. You know what I'm saying? I'm sorry, but that's what I believe.
Yeah, I was telling her the people that do have an issue with it, they're the weird ones. They're the ones that are.
Because I mean, breastfeeding is like, it's been around for how many years?
Yeah, <laughs> yeah.
You're just too stinking cute.
she's just staring at you.
She's interested in you.
What? What you doing? Are you getting angry? Are you getting angry? Just a little bit.
Oh my God, she is so gorgeous.
Thank you. <laughs> Cherry was like
친절하신 종업원의 설명에 마님의 표정이 좀 더 편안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문화 충격인 것 같은데요.
모르겠어. 되게 약간 야하다고 생각할까 봐.
아니, 절대로 성적으로 생각하지 않을 텐데 일반 약간 정상적인 사람들 그거 보면은 뭐 대부분 사람들은 아기 때 뭐 젖 먹었을 거 아니야.
한국에서도 물론 모유수유 좋게 생각하는데 좀 공공장소에서 하는 거 못 봤어.
건강상.
대부분 대부분 막 뭐 집에서 하는 거 더 낫다고 생각하는.
그러면 아예 못 나가 그러면? 애기 있는 사람?
못 나가지.
애기는
나가기 힘들 것 같긴 해.
그리고 나가면 뭐 어떻게 화장실 화장실 가끔 막 되게 작거나 뭐 엄청 더럽거나 뭐, 뭐 자리도 없죠. 어디 앉을 데 없어.
사람들 시선이 불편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굳이 굳이 레스토랑에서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굳이 식당에서 해야 돼 이렇게?
그러니까 약간 막 애기 없는 사람들처럼 일생생활 하지 말라고 이런 이렇게 들리는데 내 귀에는 오히려 그런 막 새로운 엄마, 뭐 신생 엄마들 위해 약간 더 편한 자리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 어, 왜, 어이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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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울지 마세요.
다시 울음 시동이 걸린 체리. 마님은 이제 편한 마음으로 모유수유를 해주려고 합니다. 다행히, 그리고 당연하게도 식당에서 아무도 마님을 쳐다보거나 따지거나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밥을 먹는 것처럼 아기가 밥을 먹는 모습이니까요. 체리에게 집중하느라 정작 마님은 거의 아무것도 못 먹었지만요.
거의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아, 고구마도 못 먹었어요, 체리야.
마님이 체리를 안고 있는 동안 저는 급하게 허겁지겁 먹고요. 이럴 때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기억나시죠?
깜짝. 체리 낮잠 시간 오면 예, 꼭 체리 시킨 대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님의 음식은 그대로 포장 박스에 옮겨 담습니다. 미국 식당에서는 꼭 팁 남겨야 하는 거 아시죠? 인생 레슨을 주신 종업원께 큰 팁을 남기고 마무리했답니다. 야, 야, 왕자, 어, 뭐, 뭐 할 건데? 아이고, 그냥 바로 볼 거야. 왕자, 이제 좀 촬영해야 돼요. 어? 끝. 크림. 크림한테 가. 크림. <laughs> 크림 여기 있어. 크림아.
Good boy, 프리마티카. 예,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아, 저는 진짜 아주 큰 문화 차이 느꼈어요. 어, 처음에는 마님의 말을 안 믿었는데 검색해보니까 진짜 한국이랑 미국 그 모유수유 곳에 대한 문화라고 해야 되나요? 진짜 차이가 아주 커요. 아, 근데 신기한 건 한국 모유수유 하는 것이랑 관련된 기사 같은 거 많이 알아봤는데 댓글 보니까 많은 분들이 막 아, 한국은 뭐 옛날에 모유수유 하는 건 그냥 아무것도 아니었어. 뭐 그냥 뭐 사람 그냥 다 했어요. 막 이렇게 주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궁금해요. 그때랑 요즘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왜 그렇게 변했을까요? 어떻게 보면은 그 점에서 좀 더 보수적인 방향으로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진짜 궁금해요. 네. 그래서 혹시 이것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으시면 예, 한국이 왜 이렇게 변했는지 좀 알려주세요. 진짜 궁금해 죽겠어요. 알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근데 여러분 그 문화랑 뭐 사회 같은 거 떠나서 좀 그냥 특히 직접 모유수유 하는 모습을 보니까 직접 보니까 저도 생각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어, 확실히 모유수유하는 것은 자연스럽고 더럽지도 않고 그리고 뭐 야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어, 그래서 무엇보다 엄마들을 위해서 더 약간 더 편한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모유수유하는 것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애기들은 이 세계의 미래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그러니까 엄마들도 되게 겁 없이 그냥 애기한테 모유, 모유 수유 해야 되면 이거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아무튼 여러분 혹시 이 모유 수유에 대한 것에 대해서 좀 재미있는 스토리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많이 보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재미있는 업데이트로 만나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오늘의 표현, 뭐뭐 때문에 불만이 있다. Have a problem with someone or something. 여기서 problem은 문제보다 그냥 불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 불만 있냐? Do you have a problem? 이라고 할 수 있죠. A customer had a problem with me nursing my baby in public. A customer had a problem with me nursing my baby in public.
I don't have a problem with screaming babies. I don't have a problem with screaming babies. Some people have a problem with people being loud on the phone. Some people have a problem with people being loud on the phone. I'm in charge now. I hope you don't have a problem with that. I'm in charge now. I hope you don't have a problem with that. <laughs> 북이야, 북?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알았어, 미안해. 아니, 안 할게. 그 고리에 대해서 되게 예, 민감해요. <laughs> 살짝 만져도 난리 나요.